성모 승천 대축일의 유래와 의미. 8월 15일 성모 승천 대축일은 성모 마리아가 지상에서의 생활을 마친 후 영혼과 육신이 함께 하늘나라로 들어 높여지셨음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것은 하느님께서 가장 온전한 인간이신 성모님의 영혼과 육신 모두를 당신의 하늘나라로 불러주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의 모델이신 성모님을 따라 하늘나라에서 영광을 누릴 수 있음을 생생히 보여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모 승천 대축일의 유래는 성모 마리아께서 하늘에 들어올림을 받으셨음을 전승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몇 년 후 성모님도 이승에서의 삶을 다하고 사도들에 의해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성모님이 돌아가실 당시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던 토마스 사도는 뒤늦게 도착하여 늦게라도 성모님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보고자 무덤의 문을 엽니다. 그런데 성모님의 시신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고 무덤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그리스도인들은 성모님이 승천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고 성모 마리아의 빈 무덤을 그 증거로 제시합니다. 이렇게 성모 승천에 대한 교리는 일찍이 초대 교회 때부터 그리스도교 신자들 사이에 신앙의 유산으로 전해져 내려오게 되고 1950년 비오 12세 교황은 성모 승천을 믿을 교리로 선포하게 됩니다. 성모 공경과 함께 성모님께서 온전히 하늘로 들어 올림을 받으셨다는 것에 대한 믿음이 굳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전래적 기원을 가지고 있는 성모 승천 대축일은 교회 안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비록 이 교리가 성경에 명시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초대 교회 때부터 내려오는 믿을 만한 전승과 구세사에 있어서 성모님의 역할, 성모님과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해 교회 안에서 믿을 교리로 받아들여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의 승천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뒤따르는 본보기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커다란 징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모 승천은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주님 사랑의 징표가 성모님의 승천을 통해 드러난 것이고, 성모 마리아처럼 그리스도의 완전한 영광에 참여하도록 부름받고 있다는 희망의 표지가 됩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문헌에서도 예수님의 어머니께서는 어느 모로든 하늘에서 영혼과 육신으로 이미 영광을 받으시어 내세에 완성될 교회의 표상이 되시고 그 시작이 되시는 것처럼 이 지상에서 주님의 날이 올 때까지 순례하는 하느님 백성에게 확실한 희망과 위로의 표지로서 빛나고 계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모님의 승천은 장차 우리도 받게 될 하늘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므로 영원한 생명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의 표지로 다가옵니다. 우리의 모범이신 성모님, 당신은 순명으로 하느님의 뜻을 따르셨고 사랑으로 하느님을 향하셨으며 봉헌으로 하느님께 모든 것을 바치는 은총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저희도 예수님을 믿고 따른 충실한 제자이신 당신과 일치함으로써 주님과 더욱 일치하도록 전구해 주소서. 아멘.